안녕하세요. 국가인권위원회 별별기자단 하운드입니다. 시월 이일 노인의 날, 노인을 공경하는 전통을 계승하고 우리 사회가 어르신의 삶에 더 큰 관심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. 단순한 기념일을 넘어 세대 간 존중과 연대를 다짐하는 날입니다. 하지만 우리 사회의 현실은 아직 녹록치 않습니다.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노인 빈곤율, 홀로 삶을 마감하는 고독사, 일상 속의 차별적 시선까지. 한 조사에서는 노인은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인식이 여전히 적지 않게 나타났습니다. 숫자로 드러나 통계와 보이지 않는 편견 모두 우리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. 노인 인권은 단순히 나이가 많은 이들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인간다운 삶을 누릴 권리, 그리고 사회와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권리, 그리고 부당한 대우로부터 보호받을 권리. 이 모든 권리는 누구나 존중받아야 할 기본적 권리입니다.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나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겪는 경우가 여전히 존재합니다. 한 어르신은 취업 면접에서 연세가 많아 업무를 따라오기 힘들 것 같다는 이유로 기회조차 얻지 못했습니다. 또 다른 어르신은 병원 진료 과정에서 나이가 많으니 그냥 참고 사세요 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. 나이 차별, 그것은 곧 인권 침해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존중의 언어를 사용하고 작은 관심을 나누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청소년 봉사단은 주기적으로 독거 어르신들을 방문해 식사를 함께하고 대화를 나누며 정서적 고립을 줄이는 데 기여했습니다. 캠페인 참여, 봉사활동, 그리고 어르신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실천. 작은 행동들이 모여 차별 없는, 편견 없는 사회를 만듭니다. 노인의 날은 단 하루의 기념일이 아닙니다. 세대를 넘어 모두가 존엄하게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약속입니다. 오늘 우리 곁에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존중의 말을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?